안녕하세요. 솔직한 정보만 전달해드리는 김선훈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보여드렸던 파주 상지석동에 위치한 총 5세대로 예정된 단독주택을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계약이 되었다가 해약이 되었고 예전 촬영 때 없었던 시설들이 모두 완비가 되어서 다시 나왔어요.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이고 경의중앙선 운정역이 도보 거리로 1.2km, 편의점과 버스 정류장은 150m, 북고양 인터체인지까지 자차 약 3분, 운정신도시의 모든 인프라를 이용하기까지 자차 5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게다가 운정역에는 25년 12월 오픈 예정으로 스타필드도 만들어지고 있어서 쇼핑 다니시기도 좋아 보입니다. 이 집의 가격은 9억 9천만 원이며 조건에 맞다면 대출은 약 6억 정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 이 부분은 개인마다 다르니까 상담을 꼭 받으셔야 되겠습니다. 보실 집은 대지 전용 72.6평, 철근 콘크리트이고 외부 차고가 10.3평, 1층 18.6평, 2층 29평, 3층이 20.8평, 루프탑 테라스가 8평이에요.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해요. 제가 지금 루프탑 테라스에 있는데요. 여기에서 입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가려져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이쪽 길로 이렇게 나가시면은요, 이제 바로 메인 도로에 이렇게 접해지게 되겠습니다. 그 메인 도로에서 좌측으로 가시면은 버스 정류장과 편의점이 있고요. 거기도 중앙선이 끊어져 있어요. 그리고 신호등은 달려 있지 않지만 어쨌든 저쪽에서 오실 때 우회 좌회전이 가능하고 여기서 나가실 때도 또 좌회전이 가능하니까 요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길을 통해서 이렇게 가셔서 좌측으로 가시면은요, 서울문산 고속도로 북고양 IC를 굉장히 쉽게 가실 수 있습니다. 화면을 약간 확대를 해보면은 여기 차가 이렇게 좀 다니는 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요 앞쪽에 보시면 저기 돔 형태의 건물이 있습니다. 저기가 운정역이에요. 그리고 저 운정역에서 육교를 건너서 여기 아파트에 전면에 가시면은요, 스타필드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쇼핑을 다니시거나 뭐 이러기도 굉장히 좀 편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여기 앞쪽도 지금 현재는 조망이 전혀 막히고 있지 않죠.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 조망이 아마 오래도록 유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은 아래로 내려가서 건물의 외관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보실 집이 이건데요. 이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두 채를 지금 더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완공이 이제 아직 딱 날짜가 정해지지는 않았지만 아마 가격이 좀 이 집과 비슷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집의 뒤에도 두 채가 더 들어갈 예정이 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이 집 같은 경우는 지붕은 징크, 그리고 외장은 전부 파벽돌 마감으로 되어 있어요. 이 파벽돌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얘가 물에 젖으면은요, 물을 좀 잘 먹는 특징이 있거든요. 이게 물이 젖으면 얼룩덜룩하고 좀 그럴 수 있잖아요. 아무래도 좀 누수나 뭐 이런 것도 걱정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기본적으로 지금 발수 코팅을 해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물이 벽에 잘 쉽게 젖지 않는 이런 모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예전에 제가 촬영했을 당시에는 오버헤드 도어도 없었고 sunroom도 없었고 여기 펜스 이런 것도 아직 만들어져 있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지금 와보니까 이제 모든 게 다 이렇게 완벽하게 만들어져 있는 상태가 되겠고, 이 옆집하고의 간섭을 피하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지금 펜스를 만들었는데, 펜스도 지금 목재를 이쪽이랑 이쪽 양쪽에다가 이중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저기 앞쪽도 보니까 지금 sunroom이 잘 만들어져 있고 여기 오버헤드 도어까지 아주 잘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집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요, 좀 주차를 많이 할 수 있다, 이게 좀 특징이 될 수가 있는데요. 옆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거든요. 이 안쪽에 지금 주차를 하나 하시고 여기 보시면은 차가 지금 두 대가 되어 있는데 여유롭게 지금 이렇게 두 대를 주차해 놨어요. 그래서 앞쪽으로 이렇게 좀 바짝 붙이면 하나, 두 개, 세 개 정도 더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앞에도 주차가 가능하겠죠. 그리고 저기는 출입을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주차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여기까지도 주차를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빡빡하게는 한 이 정도 가능할 것 같고, 여유롭게 주차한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언뜻 봐도 네 대는 충분히 가능하겠죠. 그리고 여기 지금 주차해 놓은 자리가 있긴 있는데 여기는 따로 펜스를 만들진 않았어요. 그런데 나는 주차 필요 없다, 여기 뭐 화단 같은 거 좀 하고 싶다, 이런 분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셔서 말씀해 주시면은 펜스랑 화단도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 이것도 꼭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외벽이 지금 파벽돌로 약간 불그스름하게 생겼잖아요. 그런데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이런 우수관을 어떤 데 가보면 뭐 그냥 그 스테인레스 색깔이라던가 검은색 이런 걸로 하는 경우도 많은데, 여기에는 이 색깔이 좀 잘 어우러지게 이런 것도 좀 잘 선택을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저쪽으로 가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집의 뒷면도 아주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이 옆쪽이야 창이 만들어져 있지만 이 뒤쪽에는 지금 창을 하나도 만들지 않은 이런 상태가 되겠고, 어떤 곳에 가보면은 이 에어컨 배관이 그냥 노출이 된 채로 지저분하게 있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에는 이 커버를 사용을 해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잘 마감을 해놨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네요. 오버헤드 도어가 아주 깔끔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죠. 안쪽에 주차를 이쪽에 하나 하시고 여기에다가 뭐 작은 수납함 같은 거 해가지고서 마당에서 쓸 수 있는 이런 용품들 좀 보관을 하셔도 되겠고요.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은 지금 전기 콘센트 자리가 하나 있습니다.
나중에 혹시라도 전기차를 사용을 하실 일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충전을 해야 될 텐데 바로 이 공간을 이용을 해서 전기 작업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외부로 통하는 문이 여기가 있긴 있는데 여기는 문을 따로 설치는 않았어요. 설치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문의 종류도 워낙에 많고 그러기 때문에 요게 필요하시다 생각이 드시면 요거 문도 설치를 해 드릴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 주차장에서 우리 마당이 이렇게 보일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죠. 제가 바깥쪽으로 약간 돌아서 가볼게요. 이 앞쪽도 지금 펜스를 이렇게 잘 만들어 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 정도 마당의 크기면은 아주 큰 마당은 아니지만은요, 관리하기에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 이 정도 보셔도 되겠네요. 뭐 바베큐 같은 거 좀 하셔도 되겠고, 야외 가구 놓고 이렇게 앉아서 뭐 차도 한잔 하시고 이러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펜스는 여기에서 이렇게 딱 막아 놓은 상태거든요. 어차피 이 옆쪽은 통로 공간밖에 안 되기 때문에 활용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아놨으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는데, 펜스는 여기서부터 저기 집의 끝쪽까지 되어 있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왔을 때 썬룸이 없었는데 지금은 썬룸을 이렇게 잘 만들어 놓은 이런 상태가 되겠죠. 그리고 썬룸 옆으로 이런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을 통해서 주차장 쪽으로 출입을 할 수 있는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현관문 같은 경우는 방화 단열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 문은 당연히 열리지만 얘는 열리는 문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 문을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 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용을 하시게 됩니다. 나중에 문을 열 때는요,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문을 여시는 거고요. 문을 닫을 때는 딱 닫아서 위로 이렇게 올리면은요, 문이 딱 압착이 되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현관문에서조차 외풍이 완전히 차단될 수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쪽에 들어와서 보면 바로 현관인데 일괄소등 스위치는 이쪽에 만들어져 있고요. 이 공간이 꽤나 여유가 있습니다. 여기 아래쪽도 보시면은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데일리 신발 충분히 보관이 가능하고, 여기도 수납 공간이 아주 많이 확보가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시면 문이 하나가 있어요. 이 문을 열면 팬트리 공간인데요. 이 정도 공간을 사용하시면 되겠잖아요. 선반이 다 설치되어 있으니까 뭐 어떤 용도로 쓰시던 이거는 잘 활용을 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비대칭 양개도어 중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옆에 쪽문도 열리는 거니까요. 이렇게 출입을 편하게 하시고 그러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집안에 들어오시면 바로 중문 옆으로 화장실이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1층에서 사용하는 화장실이 되겠죠. 여기는 뭐 샤워기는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지만 일단 공간 자체는 꽤나 좋고요. 그리고 층고가 아주 높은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런 거 좀 많이 봐요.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 옆에 공간이 꽤 여유가 있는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청소나 이런 거 할 때 굉장히 좀 편리한 느낌이고요. 이 변기의 뒤쪽도 여유가 좀 있기 때문에 뭐 청소하시는 거는 아주 편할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세면기는요, 인조대리석을 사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타일이 아니죠.
그리고 세면기는 top bowl 형태로 이렇게 올라와 있고, 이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물건들도 좀 수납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보이고, 2층 올라가는 계단 밑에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수납장으로 전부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1층은 주방의 구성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주방 사이즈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설치된 이 주방 가구는 전부 보면은요, 전부 도장 제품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필름으로 되어 있는 곳은 쓰다 보면 이 끄트머리가 약간 떨어지는 경향도 있는데 도장 제품은 전혀 그럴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죠. 그리고 이쪽에다가 식탁을 이렇게 아주 뭐 한 6인용, 8인용 이 정도 놓고 쓰셔도 이렇게 움직이는 동선에는 전혀 부담이 없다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 설치되어 있는 냉장고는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 홈바 공간으로 만들어진 이 자리는 뭐 커피 머신이라든가 토스터기라든가 다른 여러 가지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싱크볼은요, 아주 큰 제품 이렇게 돼 있고 폭포수전 시공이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설치된 요 아일랜드 장의 이 상판은요, 전부 세라믹 제품으로 되어 있고 여기 안쪽에 식기세척기까지 전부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도시가스가 들어오지만 전기 쿡탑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뭐 크진 않지만 이쪽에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주방 앞쪽에 보면 이렇게 폴딩 도어로 해서 sunroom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sunroom 공간이 상당히 공간이 괜찮습니다. 이 정도 느낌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지붕도 전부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아주 아주 따뜻할 것으로 예상이 들고요. 여기도 수도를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 이쪽에 보시면 전기까지 전부 연결을 해 드렸어요. 여기서 고기 구워 드시면은요, 딱 좋아 보인다 라고 보이죠? 자, 그리고 옆에 다용도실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3층에 세탁실로 쓸만한 공간이 또 별도로 있기 때문에 여기를 세탁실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보조주방 이렇게 꾸미셔도 되고 이렇습니다. 그럴 때를 대비해서 여기다가 가스 배관도 연결을 해 드렸죠. 자, 그리고 보일러 배관 아래쪽에 보면은 보일러 보면은 밑에 배관이 이렇게 조금 보이기는 해요. 요게 좀 보기 흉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집이 마음에 드시면은 이 앞쪽에다가 이 보일러를 좀 가릴 수 있게끔 수납장, 수납이 가능한 수납장은 아니고 가리는 용도의 수납장 이렇게 만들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문이 포켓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네요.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 2층 올라가는 여기 계단도 아주 예쁘장하게 생겼습니다. 여기 계단의 폭을 또 보여드려야죠. 제가 발이 280인데 여기 사이즈 여유가 남죠. 그리고 높이가 일단 상당히 낮습니다. 여기도 라운딩 처리가 약간은 되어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 상판과 수직판의 색상을 좀 달리 했잖아요. 그래서 디자인까지 좀 챙긴 이런 모습이고, 여기 계단실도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벽으로 막아놓은 상태가 아니에요. 그래서 아주 환한 이런 느낌이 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2층에 올라오시면 아이고, 3층 올라가는 여기 계단 옆에 이렇게 수납장까지 붙박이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 보시다시피 이렇게 책 같은 거 넣어 놓으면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바로 앞에 이제 마스터룸이 있는데, 아, 여기 마스터룸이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방에, 여기는 이제 좀 방이 넓어서 그렇지만 이렇게 진한 색상의 마루도 저는 개인적으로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요거는 뭐 개인마다 다르니까 오셔서 판단을 해 보시면 되겠고, 여기도 환기창이 이렇게 양쪽으로 잘 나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안쪽에 조금 더 들어가서 보면은요, 여기에 그 화장실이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 화장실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에 샤워하는 곳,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볼일 보는 곳, 앞에는 손 씻는 곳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죠. 여기 아래쪽에 수건 같은 거 좀 넣어 놓으시면 되겠고, 여기 변기도 보니까 역시나 이렇게 거리가 좀 적당히 잘 유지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앞에 세면기 같은 경우에는 요즘 이렇게 타일 세면기 좀 많이 만들잖아요. 타일 세면기는 필연적으로 이제 여기를 졸리컷을 하게 됩니다. 그럼 졸리컷 하는 부분이 좀 날카로워요. 그래서 에폭시나 이런 걸로 좀 맨들맨들하게 마감을 하는데, 여기는 인조대리석으로 아예 딱 만들었기 때문에 뭐 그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세면기가 언더볼 형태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윗부분에 물 청소를 하기가 굉장히 편리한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샤워를 하는 곳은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지만 물을 저기서 이렇게 쏘면 이쪽으로 좀 튈 수 있잖아요. 문이 따로 달려져 있진 않지만 여기는 샤워 커튼 같은 거 놓고 쓰셔야 좀 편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드레스룸의 공간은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따로 문을 만들지는 않았고 이 통로 공간처럼 약간 들어가면 만들어져 있거든요. 자, 여기도 거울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아, 여기는 미는 거네. 이렇게. 야, 여기 이렇게 딱 들어와 보니까 예전에 여기 이렇게 그 장을 설치를 안 했었거든요. 그런데 장을 설치를 해 놓으니까 수납이 상당히 좀 여유가 있는 이런 모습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도 환기창 당연히 만들어 드렸잖아요. 그런데 나는 이게 좀 적다라고 생각하실 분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요, 이쪽에다가 더 연장을 해서 사용을 하셔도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는 전혀 불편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오셔서 보시고 한번 생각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안방을 다 보셨고요. 이제 그 2층에서 화장실 공간으로 한번 가볼 텐데 이쪽으로 가면 되잖아요. 여기 앞쪽에도 이렇게 계단 예쁘게 잘 만들어져 있고 이 공간도 상당히 여유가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보면은 요만큼의 이렇게 턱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저 턱에 맞춰서 여기까지 이렇게 창문이 있으니까 하프장 만들어 놓으시면 수납도 되면서 테이블 용도로도 쓸 수 있고, 그러니까 요것도 한번 생각을 해 보시면 되겠고요. 화장실 들어가는 공간 옆에도 요만큼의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딱 아예 그냥 수납장을 이렇게 키 큰 장으로 만든다 하시면 수납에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2층에서 쓰는 화장실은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 사이즈 자체는 아주 좋고요. 그리고 따뜻한 느낌이 드는 이런 느낌이죠. 그리고 이제 2층에 거실이 이쪽으로 들어가는데 여기 오른쪽에 보면 알파룸으로 사용할 수 있을 만한 공간이 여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그냥 이렇게 알파룸으로 그대로 쓰셔도 되겠지만 저 문을 그냥 다 떼어내고 거실의 연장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니까요. 이것도 오셔서 보시면 되겠고, 여기도 키 큰 장 잘 만들어져 있죠. 일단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거실인데요. 거실 사이즈가 아주 네모 반듯해 가지고 활용도는 굉장히 있어 보입니다. 이쪽에 이제 통신 배선이 있는데요. 저쪽에 보면은 저기도 지금 통신 배선이 있긴 있거든요. 그런데 옆으로 좀 치우쳐져 있잖아요. 그래서 소파 텔레비전을 어디에다 놓고 쓸까 요거를 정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저쪽에다가 소파를 놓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뭐 이쪽에다 놓으셔도 전혀 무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는 지금 전부 영림 제품의 창호가 사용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거실 같은 경우에는 입면 분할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 예전 같았으면 아마 여기다가 철제 난간을 세웠어야 될 건데 철제 난간이 좀 보기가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런 방식이 좀 더 낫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22mm 복층 유리 이중창 시공이 되어 있어요. 여기 거실에서 보이는 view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앞쪽에 이제 송전탑이 이렇게 보이기는 하긴 하네요. 어쨌든 저 앞에 아파트 스타필드가 들어오는 아파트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자, 알파룸의 공간은 이 자리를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이렇게 해서 이제 2층의 공간을 다 보셨거든요. 그러면 이제 3층으로 또 한번 올라가 볼 텐데요. 여기 3층 올라가는 계단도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1층에서 2층 올라오는 계단처럼요. 그리고 여기도 벽을 막지 않아서 채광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 여기 지금 3층에 올라오면 여기도 문이 있고 여기도 문이 있어요. 저는 여기로 들어가 볼게요. 자, 안쪽에 들어오시면 왼쪽에 요 정도의 공간이 있고요. 오른쪽을 보시면은 아주 방이 지금 하나로 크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가 아까 문이 여기도 있고 저 옆에도 있다고 했잖아요. 나중에 여기를 가벽으로 막아서 방을 각각 나눠서 쓸 수도 있거든요. 요 가벽도 원하시면 말씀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럴 때를 대비해서 위에도 에어컨을 이렇게 두 개로 다 만들어 드린 이런 상태예요. 자, 제가 이 집을 보면서 다 마음에 들고 대체적으로 괜찮은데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은요, 제가 어느 집을 가던 늘 말씀을 드리지만 바로 콘센트예요. 벽마다 콘센트를 좀 만들면 활용도가 좀 좋고 좋을 텐데 대부분 다 그렇게 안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 콘센트가 이거보다 좀 많았으면 좋겠다. 저의 요구사항은 이것이 되겠습니다. 제가 아까 저쪽에서 여기 방을 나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막으시면 될 거예요. 그래도 저쪽도 공간이 꽤 괜찮고 여기도 괜찮습니다. 저쪽을 방으로 사용하신다 그러면은 저 쑥 들어가 있는 저 부분을 아마 드레스룸으로 만들어서 쓰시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제가 또 한 가지 많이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집의 품질도 품질이지만 수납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여기도 보면 지금 문에 들어가는 데까지 요만큼의 턱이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쭉 이렇게 그 벽을 올려서 수납장을 만든다 그러면은 채광이 좀 많이 약할 텐데 그러지 마시고 요 펜스 높이만큼만 여기에다 수납장을 만들으셔도 수납에 좀 도움이 많이 될 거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이 앞쪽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좋기 때문에 여기에도 하프장, 어차피 저 삼연동 중문을 이렇게 쭉 닫으면 저 문의 한 장의 크기만큼은 어차피 못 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요만큼 하프장 같은 거 만들어서 쓰시면은요, 아마 수납에 도움이 되고, 특히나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차 한잔하고 테이블 용도로 쓰고 이러시기에 딱 좋을 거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3층에서 쓰는 화장실인데요. 여기 화장실도 구성이 아주 좋고요. 층고가 아래층보다 훨씬 더 높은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문을 통해서 루프탑 테라스 가기 전에 이 정도의 공간이 있어요. 제가 아까 1층에서 다용도실, 뭐 세탁실 이런 거 말씀을 드렸는데 세탁실을 여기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여기가 보일러가 또 별도로 연결이 되어 있고 그렇잖아요. 어쨌든 뭐 층을 나눠서 이렇게 보일러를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세탁기 이쪽에 놓고 쓰시면은 아래층을 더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수전도 굉장히 많이 빼놨네요. 자, 그리고 이제 루프탑 테라스를 나가볼 텐데 루프탑 테라스는 이런 모양이에요. 테라스가 네모 반듯하게 생겨가지고 아주 아주 활용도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여기 전부 그 기둥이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에다가 그 타프 같은 거 설치해서 그늘을 좀 만들 수 있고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여기 같은 경우에 그 야외 조명 있잖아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 지금 전기 콘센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펜스에다가 야외 조명까지 좀 설치해서 사용을 하시면은 이 루프탑 테라스가 정말 멋진 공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리는 집은 다 끝났어요. 영상이 좀 도움이 되었다면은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